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 각골의 덕천입니다. 와, 말벌 한 마리도 없습니다. 제가 올라와서 한 삼십 마리 정도? 한 삼십 마리 정도 때려잡은 것 같아요. 네. 오, 자들은 또 뭐야? 허허, 야들 밥 없는가 보다. 난리 났네. 헛집 떼어놓은 데로 와갖고. 아이고, 이런. 왜, 이 새끼들. 와, 이런 문딩이들. 지금 헛집 떼어놓은데 꿀이 그대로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난리가 났네. 밥이, 밥이 부족한가 봅니다. 제가 건 하루에 하루에 두 시간씩 말벌이 잘 오는 시간, 하루에 두 시간씩 계속 때려잡고 있습니다. 장수말벌은 건드릴 필요가 없고요. 장수말벌은 말벌 포획기 그냥 다 들어가 버립니다. 장수말벌은, 아, 이 새끼 말하는 순간에 또, 아이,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한 마리도 없다고 자랑하고 있는데. 장수말벌은 거의 포획기 속으로 다 들어가 버립니다. 이 새끼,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들어와 있고. 여기도, 여기도 지금. 장수말벌은 아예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포획기 속으로 자동입니다, 자동. 저기 지금, 저기 말벌 포획기도 지금 말벌 네 마리, 네 마리인 것 같은데? 여기 네 마리, 네 마리인 것 같은데요? 왼쪽에 세 마리, 오른쪽에 한 마리, 그래서 네 마리인 것 같아요. 저기도 장수말벌, 장수말벌이고.
야네들이 활동하는 시간이 있어요. 가장 많이 봉장에 오는 그 시간, 그 시간대를 이제 하루 종일 지켜보다가 그 시간대에 딱 들어와서 그때부터 때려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건 하루에 두 시간씩 때려잡았는데 이제 말벌이 살 수그러든 들 시기도 됐죠. 그런다고 해서 뭐 말벌이 아예 없어진 건 아니지만 거즘 정말 많이 때려잡았습니다. 뭐 여기 바닥에 있는 것들 전부 다 때려잡은 말벌들이에요. 그냥 앞뒤 안 가리고 무조건 흑말벌하고 털보말벌은 무조건 때려잡았습니다. 지금 야네들 보면 이게 전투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벌이 없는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제가 와서 지금 그만큼 때려잡았기 때문에 지금 말벌이 지금 현재 공장에서는 한 마리도 없습니다. 제 눈에 안 보이는 쪽에서 또 있을 수는 있지만 현재는 말벌이 아예 없어요. 지금 개포부에도 보면 검은 점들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말벌입니다. 얼마 얼마나 때려잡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흑말벌은 아, 제가 지금 이거저거 써보는데요, 흑말벌은 따뜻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흑말벌은 무조건 때려잡아서, 우리 그러잖아요. 우리 벌들이 외역봉이 장수 농약사과에 개박살 나버리잖아요. 그럼 바로 부자 생겨버립니다. 왜냐면 야네들이 배가 고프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배가 고프면 체력이 약화되고, 체력이 약화되면 장수 농약사과에서 외역봉을 다 죽여버리기 때문에 야네들은 배가 고프게 돼 있고, 그러다 보면 체력이 약화되고, 그러면 부재가 생기고 바이러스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와 똑같은 원리로 제가 두 시간씩, 하루에 두 시간씩 꼭 공장에 올라와서 두드려 잡기 시작을 했는데 정말 말벌 거의 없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제가 올라오면 건 몇백 마리는 때려잡았어요. 두 시간 동안. 근데 오늘은 한 삼십 마리 정도밖에, 한 삼십 마리 정도밖에 안 잡았어요. 그리고 현재는 말벌이 아예 안 보입니다. 그래서 흑말벌은, 흑말벌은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고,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저거, 어, 말벌 유인제에다가 이거저거 섞어서 지금 해보고 있는데, 아, 이제 아내들이 말벌이 굉장히 많이 번성할 때는 유-, 저 말벌 포획기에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그 외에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제가 어느 순간부터 말벌을 때려잡기 시작한 뒤부터 말벌 포획기 잘 안 들어옵니다. 그럼 야네들도 군수가 지금 딸린다는 얘기죠. 말벌도 야네들 지금 군수가 딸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먹는 것보다는 새끼를 키워야 되니까 계속해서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죠. 음, 저놈의 새끼 또 한 마리 왔네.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그러면 야네들도 꿀벌들처럼 그런 현상을 겪을 거라는 얘기죠. 낭충 부모와 부패병처럼, 부저병처럼 그런 현상을 야네들도 말벌도 꿀벌들처럼 겪고 있을 것이다. 왜냐면 이 바이러스는 야네들 갖고 있거든요. 모든 동물, 식물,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바이러스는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발병을 하냐 하지 않느냐 그 차이에서, 그 차이만 생기지 모든 병원체는 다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말벌을 많이 때려잡으면 때려잡을수록 야네들도 새끼들을 길러내야 되니까 지네, 지네 딴에는 그만한 군수가 되기 때문에 여왕은 계속해서 새끼를 낳을 거라는 거죠. 말벌도 꿀벌처럼. 그러나 어느 순간에 감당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면 꿀벌이 포기를 하잖아요. 자기 집을 포기를 합니다. 꿀벌이. 왜? 썩어가면서 부저가 발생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야네들도 그렇게 해서 포기를 하지 않겠냐, 요 생각을 해본 거죠. 그래서 주구장창 두들겨 잡았는데, 제가 오늘 낮에도, 낮에도, 어, 점심 전에 올라와서 잡았고요. 그리고 오후 네 시 넘어서 거의 다섯 시 다 돼서 지금 올라와서 말벌을 잡고 있는데, 진짜 얼마 안 잡았어요. 몇 마리 안 잡았어요. 특별한, 특별한 장, 흑말벌 같은 경우는 특별한 유인을 할 수 있는 어떠한 좀 그런 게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장에 앉아서 주구장창 두드려 잡으십시오. 그게 현재로서는 답입니다. 제 봉장 같은 경우는 아예 장수말벌은 아예 신경도 안 써버려요. 소주에다 담기 위해서 제가 어, 요 대형 말벌 포획기에 요 주변에 왔다 갔다 하면 한 마리씩 잡아갖고 소주에 담는데요. 그 외에는 뭐 장수말벌은 아예 신경을 안 씁니다.
어, 흑말벌은 두드려 잡는 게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앉아서 쉬는 것도 진짜 간만입니다. 간만. 지금 한두 마리씩 오기는 오는데 띄엄띄엄 한두 마리씩 옵니다. 저기 또 한 마리 왔네. 정신 못 차릴 정도로 말벌 잡느라고 거의 한 달 가까이 지금 고생을 했는데, 이제는 그냥 띄엄띄엄. 이제 또 내일 또 날이 밝으면 또 한 이삼십 마리 오겠죠. 지금 이 시간쯤이면 말벌이, 어? 아, 아이씨, 아, 털보 말벌인데. 지금 이 시간, 이 시간쯤이면 말벌이 굉장히 활기를 쳐야 됩니다. 제 봉장에서. 근데 거짐 없습니다. 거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들어오는 말벌만 지금 잡고 있고, 거짐 말벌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른 방법 없습니다. 흑말벌은 말벌 유인제 조금씩 들어가긴 하는데 별 볼 일 없어요. 무조건 두드려 잡으시기 바랍니다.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